풍수인사이트 채널은 여러분의 삶의 조화와 균형을 찾아드립니다. 우리의 글과 영상은 40대, 50대 분들을 위한 특별한 안내서입니다. 우리는 전통적인 풍수 원리와 현대의 실용적인 접근을 결합하여 여러분의 주거와 생활을 더욱 풍요롭고 안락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함께하는 여정에서 당신의 집과 마음의 공간을 조명하고 새로운 에너지와 기회를 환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풍수는 단순히 집터나 방향을 선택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풍수는 우리 삶의 터전을 더욱 조화롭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사무실 배치나 가구 배치 등 공간 활용에 대한 풍수 지침을 따르면 업무 능률 향상, 대인관계 개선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생년월일을 분석하여 맞춤형 풍수 조언을 제공함으로써 건강, 재운, 대인관계 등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풍수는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조화롭게 만드는 지혜의 원천입니다. 어떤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시나요? 혹시 평소에 간절히 바라던 소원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시면 저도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며 앞으로도 이 채널을 통해 좋은 소식과 풍수 인사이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